고온 처리 장치 없이 다양한 종류의 플라즈마를 발생시킬 수 있는 대기압 플라즈마 기술은 많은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기존의 기술은 헬륨, 알곤 등 특정 방전기체와 공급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장비가 복잡하고 비용이 발생하며 전극이 고정되어 있어 곡면의 경우 효율적인 플라즈마 처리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전극의 구조를 유연하게 바꿀 수 있고 순수한 공기만으로 방전할 수 있어 매우 간단한 플라즈마 시스템 구성이 가능한 기술을 개발했습니다. 본 기술로 개발된 플라즈마 담요는 유연 전극부, 제독 담요부, 플라즈마 진단부와 전원 공급기 및 진단부를 모니터링하는 추가 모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전극을 둘러싼 제독 담요부는 샘플이 충분히 반응할 수 있도록 하고, 진단부는 다양한 화학종을 분석할 수 있는 센서로 구성되어 외부 제어 컴퓨터를 통해 모니터링을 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전극이 유연한 본 기술은 직조를 통해 다양한 반응기 형태로 응용이 가능한 세계적 수준의 획기적인 원천 기술입니다. 이렇게 개발된 유연전극 플라즈마 기술은 제독 시스템, 유동제어 시스템, 스텔스 시스템 등 다양한 군용 기술로 활용되고 있습니다. 민간에서 사용할 경우 직물 형태의 상처 치료기기, 살균기 등 의료, 바이오 산업에 활용될 수 있고 식품 포장용기, 식품 처리기, 이온수 발생기 등의 식품산업 기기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. 또한 필터류, 정화기, 수처리 등 환경산업, 표면 처리기, 나노입자 합성 등의 재료 산업에도 폭넓게 활용될 것으로 예측됩니다. 2020년 약 16억 달러 규모로 평가된 세계 저온 플라즈마 시장은 2026년까지 16%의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유연 전극을 이용한 플라즈마 기술은 미국, 일본 등에서도 활발하게 연구되고 있는 미래 유망 기술입니다. 현재 본 기술의 기술 성숙도는 5단계로 다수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으며 세미나, 기술 자문, 자료, 교육을 통해 기술 이전이 이루어집니다. 또한 시제품 제작 지원 및 자문, 특허 통상 실시권 이전 등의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국가와 국민을 지키기 위해 가장 치열하게 개발된 기술, 그 기술의 더 큰 가치를 국민의 풍요로 증명하겠습니다. 본 기술에 관심 있는 분들을 기다립니다.